2차 개장을 좀 보러 갑시다. 사실 기대는 안 되는 게, 2차 개장 해봤자 그거잖아. 또 convert하고 막 난리 칠 거라서 convert는 안 할 거예요.
受けたまわりましてよ。
트위치 버퍼링 걸리시면은 유튜브로 오시거나 새로 고침 마구마구마구 해서 한국 수업 잡으면 돼요. 쿠마노 2차 개장, 개장 설계도가 필요하고요. 탄약 1200이랑 강제 2000 필요합니다.
あまり下品な兵装は嫌よ。
노멀하군. 그리고 항공 경항모로 바꿀 수 있는데 개장 설계도도 먹고 고속건조대 20개랑 개발자재 10개를 먹어요. 난 안 할 거야. 항공모함 항모 버전 너무 쓰레기였어, 쓰레기. 얘 스펙은 아마 스즈야랑 같겠죠? 근데 이거 뭐 할 게 없냐? 스즈야랑 동일하지 싶은데 어쨌든. 그럼 나 이거 스펙을 봐야 되는데 볼 수가 없잖아. 쿠마노 화력은 스즈야랑 똑같고요. 외장은 스즈야보다 1 낮고, 그 외에는 뭐 크게 의미 있는 건 없네요. 운도 스즈야보다 낮고 똑같아. 근데 별거 없어. 이걸 내가 지금 나는 경함으로 만들고 싶지도 않고. 아, 슬로스 봐야지. 슬로스.
もらってあげ てもいいけ ど、あまり下品な兵装は嫌よ。
슬롯도 스즈야랑 똑같은 거 아니야?
あら、よろしくてよ。もらってあげてもいいけど。
33711 이거 스즈야랑 똑같은 거 아닌가? 하여튼 그래요. 항수는 어쨌든 귀한 인재니까 주면 좋습니다.